안녕하세요 여러분, 초코빵입니다. 저희는 오늘 졸업식이고요. 지금은 학교를 가고 있고 마지막 등교 조금 쪽팔리는 게 부모님이 못 오셔서 꽃을 들고 가야 되거든요. 저희가 그럼 마지막 등교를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에 왔습니다.
아, 어떡해.
안 돼.
여러분, 오늘은 저희 졸업해요. 슬프신가요, 다들?
너무 슬퍼요.
실감이 안 나죠? 네. 안녕! 자, 여러분, 졸업인데 어떠세요? 저한테 한마디.
세정아, 넌 정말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행복한 옥정인이 되길 바래.
지민아, 나한테 한마디 해.
3년 동안 고마웠다.
나한테 한마디. 세정아, 졸업 정말 축하해. 세정아, 사랑해. 세정아, 졸업 정말 축하하고 사랑해. 곧 시작합니다. 축하해.
빠빠.
삼천리 하려 강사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28일 옥정중앙교장 정도치.
울지 마!
노래 모르는데? 앞에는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함께했던 시간은 이제 추억으로 남기고. 야! 아, 너무 선생님을 배우고 있어. 앞날을 보람됨을 맞으리로다. 성성 갈고 닦은 우리 젊음이 영원히 빛내리라. 옥정중학교. 야, 얘들아, 졸업 축하한다. 그냥 손절할 거야.
이게 뭐야? 야! 너네도 울어 빨리!
나도 울래요.
우는 건지 웃는 건지 모르겠어. 우리. 안녕하세요, 이다의 수액이에요. <laughs> 자, 이제 마지막으로 나한테 한마디 해. 나한테 한마디 해. 나한테 한마디 해. 자, 아무나 나한테 한마디 해. 졸업 축하해. 축하합니다.
진짜 혜정이한테는 진짜 고마움보다 미안함이 더 큰 것 같아. 편지에도 썼는데 진짜 고마워. 진짜 내 친구 해줘서 고마워.
나한테 한마디 해. 너무 슬퍼. <laughs> 야, 나한테 한마디 해, 빨리.
잘 가라.
아, 진짜.
할 말이 없잖아.
자, 나한테 한마디 해.
초코빵.
그게 끝이야. 여러분, 저희는 지금 게스트하우스에 도착했습니다.
가위바위보. 너무 미안하고.